4.0 버전 새로 추가되는 신규 무기들에 대한 정보가 나왔다. 자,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하자. 레니의 한정 5성 전용 무기인 최초의 대마술. 무기 옵션은 치명타 피해 66.2%에 기초 공격력은 608. 무기 스킬은 강공격 피해 증가 16%, 파티 내의 최초의 대마술 장착 캐릭터와 동일한 원소 캐릭터 한 명당 공격력 버프를 16%, 32%, 48%, 이동 속도 버프를 4%, 7%, 10% 제공해준다. 신기하게도 무기 스킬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파티의 다양한 원소의 캐릭터를 쓰는 것보다는 같은 원소 캐릭터를 써야 하는데, 이것으로 미루어 볼 때 레니는 단일 불파티를 쓰는 것이 권장될 것으로 보인다. 대마술은 강공격을 써야 하는 만큼 쓸 수 있는 활 캐릭터는 리니와 가무 말고는 없을 것 같다. 강공격 활 캐릭터인 타이나리는 공격력보다는 원소 mastery가 중요한 만큼 최초의 대마술과 찰떡으로 어울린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다. 가무는 융해보다는 빙결 파티에서 깡얼음 파티를 짜서 쓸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룩은 핑크핑크해서 이쁘긴 한데 리니 말고는 소화할 캐릭터가 없어 보이는 듯. 하여튼 대마술의 무기 스킬은 상당히 신기한데, 만약 폰타인의 메타가 단일 원소 파티를 밀어주는 것이라면 연인, 뇌평등의 성유물 떡상각인가? 다음은 한손검, 잿빛의 강배싸공. 딱 봐도 파이프처럼 생긴 이 한손검은 무기 옵션이 원소 충전 효율 45.9%에 기초 공격력이 510, 무기 스킬은 원소 전투 스킬에 치확이 8% 증가, 이 스킬 발동 후 5초 동안 원충이 16% 증가. 어획도 무기 옵션이 원충인 것을 보면 낚시 무기의 컨셉은 원충으로 정해진 것으로 보인다. 빠르는 무기 스킬도 범용성 좋게 쓸 수 있는 편이라서 웬만한 한손검 캐릭터는 다 쓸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룩은 보기만 해도 웃음벨이라 재밌게 쓸 수 있을 듯. 어획과 마찬가지로 낚시 협회 교환을 통해 획득할 수 있다. 다음은 신규 기획무기 5종. 첫 번째 뜨거운 태양의 후손 활무기이며 치확이 18.4%, 기초 공격력이 565, 강공격 명중 후 공격력 60%의 추가 피해를 주고 적에게 10초 동안 주는 피해가 28% 증가하는 디버프 효과를 부여한다. 꽤 파격적으로 좋은 무기 스킬 같은데, 하지만 또 강공격 무기인데다가 애초에 강공격을 주로 쓰는 활 캐릭터는 가무, 타이나리 이번에 추가될 리네밖에 없다. 그래서 역시나 리니와 가무가 쓰기에 제일 좋아 보이고 치확과 비증 버프 덕분에 타이나리도 쓰려면 쓸 수는 있을 것으로 보인다. 룩은 사막 느낌이 확 나는데 독수리를 형상화한 느낌이 든다. 두 번째 제사의 옥, 법구이며 치확이 36.8%, 기초 공격력이 454. 무기 스킬은 대기 상태 5초 초과 시 HP 32%, 원마 40 증가. 대신 필드에 나온 지 10초가 지나면 해당 효과는 적용되지 않는다. 치확을 매우 높게 주는 건 좋지만 HP 개수를 쓰는 법구 캐릭터가 백출 말고는 없고 그나마도 백출은 healer, shielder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 무기와는 그다지 어울리지 않는 듯하다. 앞으로 나올 신규 폰타인 법구 캐릭터를 기대해 봐야 할 것 같다. 룩은 리월이나 수메르 느낌이 나는데 연꽃의 등불이라 불교 느낌이 난다. 세 번째 기획무기 협만의 노래. 창 무기이며 치확 27.6%, 기초 공격력 510. 무기 스킬은 파티에 다른 원소 타입의 캐릭터가 3명 이상 있을 때 원마 120 증가. 원마를 주로 사용하는 창 캐릭터라면 바로 떠오르는 것은 호두와 사이노 그리고 융의 로자리아 정도가 있겠다. 무조건 파티에 각각 다른 삼원소가 있어야 하는 것이 압박인데 어차피 호두는 호야 행정이 기본 베이스니까 불, 물, 바위로 조건 클리어. 사이노는 산하행시나 촉진 파티에 종려나 바람 캐릭터를 넣는 방식으로 조건을 맞출 수 있겠다. 룩은 완전 바다 느낌, 아틀란티스 느낌인데 신학 있으면 잘 어울릴 듯. 네 번째, 대화봉. 양손검이며 훌륭한 대화수단을 연상케 하는 이 무기는 치확 18.4%, 기초 공격력 565를 제공해준다. 불원소 부착 후 15초 동안 공격력 16% 증가, 불, 얼음 번개, 불원소 부착 후 15초 동안 모든 원소 피해 12% 증가. 쿨타임은 두 효과 다 12초기 때문에 버프는 상시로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설명의 효과가 중첩되지 않는다는 말은 없으니 공buff와 비증buff는 다 받을 수 있을 듯하다. 다이루크, 데이아, 중운 등 양손검 딜러 캐릭터들이 상당히 범용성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다. 룩은 몽둥이 같은 느낌의 묵직함이 느껴진다. 다섯 번째, 늑대 송곳니. 한손검이며 치확 27.6%의 기초 공격력 510을 제공한다. 이 Q스킬의 피해가 16% 증가하며 각각의 스킬이 명중 시 치확이 2% 증가하며 4중첩이기 때문에 총 8%까지 증가한다. 무기 옵션에 버프까지 전부 받는다면 치확만 35.6%를 받을 수 있어 매우 좋아 보인다. 딜러 포지션의 한손검 캐릭터라면 아무나 써도 될 수준. 룩도 파랑파랑한 데다가 심플해서 마음에 든다. 기획 무기인 만큼 신규 기획 무기들도 전부 범용성 좋게 쓸 수 있는 치명타 확률 옵션에 무기 스킬도 다 나쁘지 않게 구성되어 있다. 선택의 폭이 넓어진 기획 무기 시리즈 아주 좋다 좋아.